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오늘은 9월의 bullet journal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 9월의 테마는 원고지와 가을입니다. 우선 첫 장에 9월 달력을 적어줄 거예요. 9월의 순우리말은 열매달인데요. 이번 원고지 테마와 순우리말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열매달이라고 적어주었습니다. 이번 9월에는 제 생일이 있는데요. 위쪽에 0927이라고 제 생일을 표시해 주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monthly log를 적어줍니다. Monthly log 아래에 원고지를 그려주고 가을에 맞는 글귀를 적어줍니다. 가을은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죠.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라고 적어줍니다. 날짜를 구별하기 쉽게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 선을 그어줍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습관 만들기와 한 줄 일기 페이지를 넣어줄 겁니다. 우선 습관 만들기 제목을 원고지 형식으로 적어줍니다. 아래에는 이름표처럼 빨간 네모를 그리고 9월의 달력을 그려서 습관을 표시해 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한 줄 일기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 장에는 지출 기록장과 오늘의 기분 페이지를 넣어줄 겁니다. 지출 기록장에도 이름표처럼 빨간 박스를 그려줍니다. 오늘의 기분 페이지에는 좀 더 색다른 걸 해볼 거예요. 우선 큰 원고지를 그려줍니다. 총 36칸을 그려주었고요. 1일부터 30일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그 아래 6칸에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넣어줄 가을의 낙서를 넣어줍니다. 도토리와 낙엽, 코스모스 등 가을에 맞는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노마르지 사인펜을 이용해서 뒤쪽에 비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그려줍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데일리 로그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 이제 처음부터 같이 볼까요? 이번 9월에는 원고지와 가을 테마를 만들어 봤습니다. 빨간색으로 원고지만 그려도 예쁘고 감성적인 느낌이 잘 살아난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